촉촉한 피부를 만들기 위한 화장을 더 잘 받게 만들 수 있는 동작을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턱의 시작점 아 하면 쏙 들어가는 부위가 있으세요. 거기서부터 콧장등 옆 영향혈까지 눌러 자극해 보겠습니다. 손가락 하나나 두 개를 이용하셔서 귀 앞에 아 하시면 딱 쏙 들어가는 부분이 있으세요. 그곳에 손가락을 위치해 보시고 마시는 숨에 지그시 눌러 힘을 풀어줍니다. 조금 아래로 이동합니다. 마시는 숨에 지그시 눌러 힘을 풀어줍니다. 조금 아래로 이동하여 마시는 숨에 지그시 눌러줍니다. 힘을 풀어주시고 조금 더 이제 안쪽으로 콧망울 옆에 위치하여 마시는 숨에 지그시 눌러줍니다. 천천히 힘을 풀어줍니다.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귀 안에 아 하면 쏙 들어간 부위에 손가락을 위치하셔서 지그시 눌러줍니다. 힘을 풀어줍니다. 살짝 안으로 이동하여 마시는 숨에 지그시 눌러줍니다. 힘 풀어줍니다. 조금 안쪽으로 이동하여 마시는 숨에 지그시 눌러줍니다. 힘 풀어줍니다. 마시는 숨에 콧장등 옆을 지그시 눌러 힘을 풀어줍니다. 이제 지금 자극을 주었던 부분을 손가락으로 툭툭툭 쳐서 내려옵니다. 한 번 더 툭툭툭 쳐서 내려옵니다. 한 번 더 툭툭툭 쳐서 그대로 내려와 동작을 마무리합니다. 자, 이번엔 눈 아래 부위부터 툭 튀어나와 있는 광대뼈까지, 그래서 광대뼈 옆으로 하관이라는 부위까지 자극을 이렇게 니은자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눈의 정중앙 아래에 쑥 들어가는 부분을 손가락을 이용하여 하나나 두 개 이용하여 지그시 눌러줍니다. 천천히 힘을 풀어줍니다. 조금 더 아래로 이동하여 마시는 숨에 지그시 눌러줍니다. 그대로 힘을 풀어줍니다. 이제 광대 아래 마시는 숨에 지그시 눌러줍니다. 힘을 풀어줍니다. 이제 살짝 뒤쪽으로 이동하여 마시는 숨에 지그시 눌러줍니다.
힘을 풀어줍니다. 한 번 더. 눈동자 아래, 눈의 정중앙 쑥 들어가는 승읍이란 혈자리부터 마시며 눌러줄게요. 힘 풀어줍니다. 조금 아래로 이동합니다. 마시고 눌러줍니다. 힘 풀어줍니다. 조금 더 아래, 광대뼈 아래 부분 마시며 눌러줍니다. 힘 풀어줍니다. 뒤쪽으로 마시며 눌러줍니다. 힘 풀어줍니다. 자극을 주었던 그 부위를 손가락으로 툭툭툭 끄려서 니은자로 한 번 더 툭툭툭 끄려서 니은자로 한 번 더 툭툭툭 끄려서 니은자로 움직여 자극을 줘 조금 더 촉촉한 피부가 될 수 있게 도움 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